에스라서, 구약성경 에스라서 4장 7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7절부터 16절 말씀까지. 에스라서 4장 7절에서 16절 말씀까지입니다. 4장 7절 말씀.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삿 사람과 디블레 사람과 아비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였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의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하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성전 건축에 대한 훼방은 여러 가지 다각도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는 그들이 와서 우리도 성전 건축에 동참시켜달라라는 그런 음모를 또 뒤에 숨겨둔 그런 호의를 베풀어주는 듯한 그런 것으로 시작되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행정적인 방해를 한다든지 혹은 성전 건축에 따른 과정에 훼방을 놓는다든지 아니면 페르시아 관리들에게 뇌물을 줘서 그 일을 중단시키려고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루어졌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들이 또 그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원래 고레스 왕 때에 성전을 건축하라는 조서가 내려졌잖아요.
그 위로 왕이 바뀐 것이죠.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고 왕이 바뀌었다, 새로운 왕이 왔다는 것을 알고 그들이 이제 거기에 이제 고발장을 제출하는 겁니다. 그 고발장을 제출하는 것을 보면은 분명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뿐인데, 이들은 지금 유다로 온 이들이, 돌아온 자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고 한다. 그리고 그 기초와 또 그 수축을 시작했다라고 사실은 굉장히 부풀려서 말하는 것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까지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레스 조서에도 보면 성전 재건에 대한 명령은 있어도 성벽 건축에 대한 건 없거든요. 그것은 나중에 이제 3차 귀환이 이루어졌을 때에 한참 뒤에 느헤미야 선지자에 의하여 성벽이 재건되는 것인데, 그때 이제 왕의 허락을 받고 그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지금은 성전 건축 단계고 이것을 반대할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부풀려서 성곽을 건축하고 성읍을 건축하고 있다, 이렇게 부풀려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예루살렘 성벽과 성읍을 재건하게 되면 후에 그들이 바사왕, 페르시아 왕을 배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과거 조금만 역사를 살펴봐도 옛적에 그 땅에는 아주 이 지역을 다 다스리는 큰 왕들이 있었다. 바로 다윗과 솔로몬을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때도 있었고, 심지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끝까지 저항하지 않았느냐, 이 민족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성벽을 건축하게 되면 그들이 왕에게 세금도 안 낼 것이고 또 통행세도 안 낼 것이다, 이렇게 세금을 안 낼 것이다. 굉장히 민감한 부분을 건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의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한다. 이 얘기는 왕궁의 소금을 먹는다는 얘기는 녹을 받는다는 얘기죠. 과거에는 소금 자체가 어떤 그런 화폐로도 많이 쓰였으니까 우리는 왕의 신하들이다, 충성스러운 신하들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렇게 이것을 중단시켜 달라, 이렇게 이제 고발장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본래 고발장을 제출하면은 한 편만 얘기는 듣지 않잖아요, 그죠? 그 양쪽의 얘기를 다 들어보고 결정해야 되는데, 이들의 그 고발장이 워낙 이제 왕의 비율을 잘 맞추고 또 이 고발장을 제출할 때에 여러 세력들의 사람들을 함께 모아서 사마리아인들뿐만 아니라 강 건너편이다라는 얘기는 지금 그 유프라테스 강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 강 건너편에는 모든 세력들을 규합해가지고 이런 고발장을 제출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정치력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힘이 있는 고발장이 되는 것이고, 또 굉장히 많은 모함과 없는 사실을 부풀린 그런 것들, 과장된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고발장을 근거로 해서 이제 아닥사스다 왕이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인데, 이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 성전 건축이 15년이나 이제 중단되는 일이 이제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또 우리가 사회에서 행하는 모든 선한 일들에 제동이 걸릴 때가 있죠. 이런 일들에 제동을 거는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죠. 이렇게 정직하고 또 진실한 사람들이라면, 이들이 정말 왕의 충성스러운 신하들이라면 그 고레스 왕이 전한 조서와 공포, 이것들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마치 없는 것처럼 부풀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그 행위는 정직하거나 진실하지 못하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다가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에 그렇지 아니하다, 혹은 아무 이유도 모른 채 도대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전 건축에 대한 고발장이 제출됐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치력 또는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 지식이라든지 이것을 처리할 능력이 전혀 없었던 것으로 보이고, 이것을 통해서 성전 재건은 쉽게 이제 머물게 중단되게 되는데, 이제 다시 이제 15년 뒤에 성전 재건을 격려했던 학개 선지자, 15년 뒤에 2차로 이제 귀환을 해서 아니다, 지금이 성전을 건축할 때다라고 말했던 그런 학개 선지자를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그 후에 이제 학개서를 가보면은 학개 선지자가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냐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너희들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그렇다, 지금은 성전을 재건할 시기가 아니다, 이렇게 쉽게 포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 왕의 마음까지 감동해서 그렇게 성전을 재건하라고 명령을 주셨으면 이미 하나님의 뜻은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움에 탁 직면하게 됐을 때, 훼방이 생겼을 때 이들은 쉽게 포기했다는 거예요. 아유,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이게 적절한 시기가 아닌 것 같아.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면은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 이렇게 쉽게 이제 굴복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것들은 이제 이 성전 재건을 반대하는 자들과 또 악한 영들이 원하는 대로 끌려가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지고 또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면 그런 일들을 준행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의 당연한 도리고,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을 할 때에는 또한 예상하기를 훼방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또 방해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우리가 예측해야 되는 것이죠. 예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성벽을 세우거나 타워를 건설할 때 보면은 이렇게 하면서 또는 전쟁할 때 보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극복할 것인가를 미리 계산하고 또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서 대처하는 것까지도 포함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중단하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전쟁에서 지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공사를 중단하게 될 것이다. 세상에서도 그렇게 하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같은 지혜가 없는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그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또한 그것을 훼방하고 대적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일 속에서 또 이 일들의 도모가 다 이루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도 함께 주어진 거잖아요. 하나님이 하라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라고 시작하라고 하셨을 때는 그 완성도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계신 것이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게 용기를 잃지 않고 또 이런 일이 있을 때에 합심하고 또 어떻게 하면 이것을 극복할까 서로 모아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적절한 또 지혜를 구해서 그 일을 준행하면서 잘 헤쳐나가야 되는데 너무 쉽게 포기한다는 거예요. 너무 쉽게. 그래서 마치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뭐 모든 것이 그냥 일사천리로 아무 어려움도 없이 모든 것이 다 그냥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저절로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준행할 때 저절로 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순종하고 어려움을 이기고 그것을 인해서 하나님께 또 응답하심을 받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배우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또 그런 것인데, 아예 뭐 이런 일이 있을 때 기도도 안 해보고 그냥 다 그냥 포기해버리고 그렇게 손을 놔버린다면 그것은 진정 그들이 정말 성전 재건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고자 하는 그런 정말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가, 이런 것들에 물음표를 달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미 알려진 것이 있다면 그런 것들에 충실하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것을 이루어내겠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런 것들을 돌파하고 극복하기 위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원하시고 행하라 하실 때에는 그 일을 완성하실 것이며 또 그 모든 일 가운데서 어려움과 또 하나님 역경과 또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쉽게 포기하지 아니하고 때가 이르면 반드시 역사가 있을 것이라는 믿음 하에 돌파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그 지혜와 능력을 구하면서 준행할 때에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가 쉽게 하나님 아버지 그 의지를 내려놓고 그 부르심을 포기하는 법은 없사오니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당신의 백성들로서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사회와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이루려고 할 때에는 우리에게 견고한 의지를 주시고 쉽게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피곤하다 하여서 금방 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선한 일을 할 때에는 항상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을 예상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일에 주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 모든 것을 예비할 줄 아는 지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